안녕하세요, 솜입니다. 오늘은 처음으로 메이크업 튜토리얼 영상을 준비해봤어요. 프리파라의 라라 코스프레 메이크업 영상인데요. 조금 양심에 찔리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세요. 시작할게요. 하얀 피부 표현을 위해 흰색과 이십일 호 파운데이션을 섞어서 발라줬어요. 딱히 설명할 기술 없이 손으로 꼼꼼하게 발라줬습니다. 목에도 발라줬습니다. 잡티와 다크서클도 컨실러로 꼼꼼하게 지워주었어요. 톤별로 모아놓은 갈색깔 섀도우들이에요. 너무 오래전에 사서 이름은 다 까먹었어요. 자주 쓰는 브러쉬들이에요. 선물 받은 거라 그냥 제가 편한 대로 쓰고 있긴 한데 원래 용도에 맞게 쓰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손에 익은 대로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. 먼저 쉐딩을 해줄 건데요. 제일 밝은 갈색으로 콧대를 잡아준 다음에 한 톤 진한 갈색으로 덧칠해서 얼룩이 지지 않게 해줍니다. 눈썹 아래와 코끝 등 콧대와 이어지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이어주세요. 이렇게 손으로 문질러주면서 색이 뭉치지 않게 정성스럽게 다듬어줍니다. 얼굴이 짧아지면 조금 더 어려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저렇게 콧대 가운데에 음영을 넣어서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. 눈에도 음영을 줍니다. <laughs> 가볍게 쓸어주면서 콧대와 밸런스를 맞춰줍니다. 턱에도 일 차로 밝은 갈색으로 쉐딩을 넣어준 후에 조금 더 진한 색으로 턱 끝에만 쉐딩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얼굴이 조금 더 작아 보이더라고요. 볼터치는 틴트로 해줍니다. 나단 색이 어울리지 않아서 다른 색깔 틴트로 해줬어요. 살짝 핑크 색깔 틴트에 컨실러를 섞어서 문질문질 해주면은 되게 자연스러운 색깔의 볼터치를 할 수 있습니다. 뾰족한 브러쉬로 애교살을 그려주세요. 이것도 어려 보여야 되는 캐릭터를 할 때 주로 쓰는 방법인데 애교살을 그리면 얼굴이 상대적으로 짧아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 보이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가장 밝은 갈색으로 눈썹을 그려줍니다.
순수하게 생긴 캐릭터라서 일자 눈썹으로 표현해 주었어요. 원래 연한 색깔로 눈썹을 다 그린 다음에 위에 보라 색깔을 덮으려고 했는데 그냥 처음부터 보라 색깔 섀도우로 칠하는 게 나았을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브로우 카라로 검은 색깔 눈썹도 정리해주세요. 여러분은 처음부터 보라 색깔로 그리시길 바랍니다. 눈 화장을 위해 추가로 사용될 섀도우들이에요. 먼저 채도가 낮은 연한 핑크색 섀도우로 눈두덩이를 칠해주었어요. 저는 아이라이너를 과하게 그릴 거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범위를 꼼꼼히 칠해주었습니다. 한 톤 진한 섀도우로 아까보다 적은 범위를 칠해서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이 나는 것처럼 표현해주세요. 다음은 아이라이너를 칠해줄 건데요. 속눈썹 사이사이를 칠해가면서 그렇게 꼼꼼하게 그려줍니다. 조금 살짝 삐뚤삐뚤해져도 나중에 진한 색깔 섀도우로 커버할 수 있으니까 너무 많이 삐뚤어지지만 않게 해주세요. 눈꼬리는 살짝 처지게 표현해줄게요. 생각보다 많이 관자놀이까지 빼주셔도 됩니다. 가장 진한 고동색 섀도우로 눈 앞꼬리와 아이라이너 경계 그리고 눈 뒷꼬리를 문질러주면서 삐뚤어진 아이라이너를 커버해주세요. 언더와 자연스럽게 이어줍니다. 애교살도 끝부분만 다시 다듬어주세요. 핑크색 펄 섀도우로 눈 중앙 부분만 살짝 톡톡 두드려줍니다. 저는 펄이 떨어지는 게 싫어서 맨 마지막에 칠하는데 베이스 단계에서 칠해줘도 괜찮아요. 세밀한 브러쉬로 애교살도 그려줍니다. 콧대 쉐딩한 부분을 피해서 이렇게 눈 앞꼬리부터 볼 앞쪽까지 반짝이를 칠해주면은 조금 더 입체적인 얼굴이 되더라고요. 콧대와 코끝 그리고 T존 부위에 하이라이터를 칠해주었어요. 갓상은 따로 그리지 않고 원래 있던 쌍꺼풀보다 조금 더 길게 그려서 쌍꺼풀이 커 보이는 효과를 주었습니다.
핑크 색깔 틴트를 발라줬어요. 아까 볼터치 할 때 사용했던 틴트예요. 너무 과하지 않게 살짝 그라데이션 내주었습니다. 마무리는 바셀린으로 해주었어요. 반짝반짝. 마지막으로 속눈썹을 붙여주었습니다. 언더는 살짝 화려한 속눈썹을 써줬는데 윗 속눈썹은 그렇게 많이 화려하지 않은 좀 자연스러운 편인 속눈썹을 써줬어요. 그럼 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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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? 프리파라 피브이 찍었을 때랑 최대한 똑같이 하려고 노력해봤는데 지금 영상이랑 비슷한지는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살짝 동심 파괴인 것 같기도 하고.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죽었어요, 그대로. 서서 죽었어요.